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27절에서 36절입니다. 그 이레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러라. 아멘.
여러분, 억울한 일 당해보신 경험 있으시죠? 그럴 때 어떻게 해결하셨나요? 억울하다고 호소를 해보기도 하고 오해를 풀어보고자 자초지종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오해가 잘 풀리면 좋겠지만 우리의 바람과는 다르게 끝까지 억울함이 풀리지 않을 때가 간혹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정말 답답하고 절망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진짜 무고한 사람 한 명이 나옵니다. 바울이죠. 유대인들은 바울을 오해합니다. 바울이 율법을 폐기하고 모세의 가르침을 버리며 관습을 지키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진 유대인들의 마음속에는 걸림돌이 있습니다. 이 걸림돌을 없애기 위해서 바울은 스스로 율법을 따라 정결의식을 행합니다. 놀랍게도 이 정결의식을 마치는 마지막 날에 유대인들은 바울을 붙잡아갑니다. 바울이 유대 관습을 지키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요. 유대인들은 율법 관습을 다 지킨 바울을 두고 율법과 성전을 비방한다고 고소합니다. 이처럼 무고하고 억울함 속에 뜻밖의 고난을 당할 때 우리가 무엇을 의지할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이 성전을 더럽혔다고 말합니다. 에베소에서 온 드로비모와 바울이 함께 시내에 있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바울이 이방인인 드로비모를 성전으로 데려간 줄로 생각합니다. 이 당시 성전은 여러 뜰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가장 바깥에는 이방인의 뜰이 있고 성전으로 가까워질수록 여인의 뜰, 이스라엘의 뜰이 나옵니다. 이 뜰 사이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분짓는 가슴 높이에 막힌 담이 있습니다. 이 담에는 라틴어와 헬라어로 이렇게 적혀 있죠. 그 어떤 외국인도 성전과 경내를 둘러싸는 이 담을 넘어설 수 없다. 그렇게 하다가 붙잡힌 사람은 누구든지 자신에게 임할 죽음에 대해 스스로를 비난해야 할 것이다. 아무리 로마 시민권이 있다 하더라도 이 규칙을 어기면 즉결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로마에서 승인해 줍니다. 이보다 더 바울을 바로 처벌할 수 있는 구실이 없습니다. 백성들이 달려와서 바울을 잡아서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갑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바울은 억울하지만 죽임을 면할 길이 없어 보이는 순간입니다. 아무도 바울을 보고 있지 않는 것 같은 바로 그 순간에 한 사람이 개입합니다. 로마 군대의 천부장이 부하들과 함께 바울 앞에 나타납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바울 치기를 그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바울에게 닿았습니다. 로마에 가서도 은혜의 복음을 증거할 사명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이처럼 무고하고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공의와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죠. 형제들과 이웃들도 정의를 실현해 주기를 거절하고 구분 판단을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져버렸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 순간에도 마음의 신음을 들으시는 분이 계십니다. 공의와 구원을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개입으로 목숨을 건진 바울은 여전히 곤궁 가운데 있습니다. 로마 군인들에게 붙잡힌 채 쇠사슬로 결박당합니다. 그렇게 끌려가는 중에 사람들은 바울을 마구 때립니다. 바울을 따라가며 사람들은 그를 없이 하자, 그를 없이 하자 외칩니다. 바울을 죽이라고 요구하는 소리입니다. 이 표현은 어딘가 낯익은 듯 들립니다. 빌라도 앞에 결박당한 예수님을 향해서 똑같이 외친 소리입니다.
마지막 사명의 불꽃을 다하러 로마로 향하는 그 길에 바울은 예수님이 받으신 고난에 동참합니다. 그분이 걸으신 좁은 길을 함께 걸어갑니다. 아마도 바울은 자신을 죽이라는 사람들의 외침과 모함 속에서 먼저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떠올리지 않았을까요? 이처럼 때로 우리는 벗어날 수 없는 오해와 억울한 일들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특히 신앙생활 가운데 세상으로부터 받는 무고한 일들도 숱하게 경험합니다. 모든 정의가 다 사라지고 도움의 손길이 사라진 듯 보이는 그때에 한 분을 의지하면 좋겠습니다. 세상 속에 사명의 길을 걷도록 모든 도움의 손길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억울함을 신원하시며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우리에 앞서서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합시다. 그분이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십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무고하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공의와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 한 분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중에 곤경을 당할 때에 먼저 고난받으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억울하고 곤궁한 중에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하시는 청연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